어, 기아 친구들 사랑합니다. 네, 오늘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와 원의 방정식에 대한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을 피시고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 주, 두 직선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개념 강의 때 배웠죠? 각의 크기는 뭐만 다룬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렇죠. 영 도와 구십 도를 포함한 사이각. 그걸 뭐라고 그래요? 어, 영 도와 구십 도를 포함하지만은 여기 예각이라고 그러죠. 예각. 어, 예각입니다. 영 도를 포함하고 구십 도를 포함한 어, 예각이에요. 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직선이 있는데 요각도 생기고 뭐도 생긴 거예요. 요 큰 요것도 생기잖아요. 그 중에서 우리는 뭐를 택하자? 그래, 요 작은 각을 택하자라고 정의했을 뿐이에요. 선생님 왜 그래요? 정의했다고. 알겠지? 그렇게 정의하는 거야. 그러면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무슨 식을 이용을 했어요? 그렇죠? 내적식을 이용을 했어요. 내적. 그런데 어, 내적에서 어, 그 내적을 이용했는데 x가 x라는 각이 뭐이기 때문에 예각이기 때문에 양수를 보장을 하죠. 그러니까 내적의 값을 여기 위에 있는 내적의 값이 항상 양수 보장시켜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절대값으로 방패막이 쳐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직선이 이루는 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는 내적 공식을 이용을 한다. 그런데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영 도, 구십 도 플러스 예각이기 때문에 어, 양수 보장하기 위해서 절대값 친다. 끝이에요. 아셨죠? 자, 그런데 제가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 두 직선에 있는 각의 크기의 그 벡터, U벡터와 V벡터 두 개의 벡터는 뭐를 가지고 하냐? 당연히 직선이 나오니까 뭐가 나와야 돼요? 그렇지. 방향 벡터가 나와야 되죠. 따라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벡터가 필요한데 두 벡터는 방향 벡터이다. 따라서 방향 벡터를 먼저 구해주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방향 벡터, 방향 벡터는 뭐예요? 분모, 분모의 값이에요. 루트 삼, 일이에요. 여기에 방향 벡터는 뭐예요? V 벡터는 루트 삼, 일이에요. 분모가 일이니까. 자, 이래놓고 보니까 이거 틀린 거예요. 왜 틀렸을까요? 그렇죠. 방향 벡터를 할 때는요. x와 x와 y의, y의 계수가 양수가 보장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럼 여기에는 양수가 보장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요, 어떻게 바꿔주냐면요. 양수 보장시켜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앞에 뺍니다. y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y 앞에는 양수가 보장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어떻게 되냐면 분자가 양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제 말은. 그래서 이렇게 분모에다가 마이너스를 들이밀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분자의 y의 계수는 분자의 y의 계수의 분자의 분자의 y의 계수는 양수가 보장이 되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여기에 방향 벡터는 뭐가 되는 겁니까? 루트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이다. 자, 요런 거 시험에서 넘어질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죠? 자, 각의 크기를 구하라 해봅시다. 자, 코사인 x도는 자, 어, 뭐 이 방향 벡터의 크기, 크기가 뭐예요? 크기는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두 벡터의 내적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거를 절대값 보장시켜주자. 자, 그러면은 루트 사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이예요. 그럼 따라서 이분의 일이에요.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예각 영 도와 구십 도 그리고 예각이 x가 된다라고 했죠. 그럼 뭐예요? 영 도도 아니고 구십 도도 아니니까 예각 중에 이분의 일이 되는 건 뭐 있어요? 육십 도밖에는 없겠죠. 네. 문제 쉽습니다. 아셨죠? 자, 문제 육 번 보겠습니다. 자, 두 직선, 두 직선 얘기 나오면요, 무조건 어, 방향 벡터 구하세요. 방향 벡터. 방향 벡터가 마이너스 이, 삼. 음, 그 전에 제가 뭐 checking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방향 벡터 할 때는 분자의, 분자의 x와 y 값이 양수 보장이 되어야 된다라고 했죠. 네. 그리고 심지어는요, 양수가 보장이 될 뿐더러 그 계수가 무조건 일이어야 돼요. 아, 그게 더 편하겠다, 얘들아. 무조건 일이어야 돼요. 아셨죠? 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와이 마이너스 사. 이런, 이런 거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방향 벡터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와이 마이너스 사니까 이거는 뭐예요? 와이 마이너스 사니까 이분의 일이라고 해야 돼요. y에서는. 알겠습니까? 방향 벡터의 y 값은 뭐가 돼야 돼요? 이분의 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직선이 방정, 직선의 방정식이 왜 나왔냐라고 어, 유추해 보면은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방향 벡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자, k, 일이에요. 자, 그럼 이 두 직선이 평행하대요. 야, 평행의 조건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뭐 생각해야 돼요? 두 벡터가 실수배로 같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 써볼게요. 자, 만약에 U 벡터에다가 적당한 m의 값, m의 실수배를, 실수값을 v 벡터에다 곱하면 두 개는 같아진다라는 뜻이에요. 적당한 m을 곱하면은. 그 얘기는요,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봅시다. 일에다가 뭐를 곱하면은 단도직입적으로 삼이 됩니까? 곱하기 삼 하면 되죠? 그럼 k도 뭐 해야 돼요? 똑같이 뭐 하면?
똑같이 곱하기 삼 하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한다는 거다? 삼 케이는 마이너스 이니까 케이는 마삼분의 이가 되는 거고, 수직이 되는 거는 뭐예요? 내적이, 내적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내적한 값이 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조심할 것, 내적은 값이기 때문에 이거를 영 벡터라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 예, 다시 한번 강조하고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내적을 해봅시다. 시작. 마이너스 이 곱하기 케이예요. 케이가 뭐예요? 케이가 뭔지 모르죠. <laughs> 네, 뭔지 위에 거랑 헷갈리지 마세요. 마이너스 이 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삼 곱하기 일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삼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따라서 케이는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아, 평행할 때와 수직할 때의 어, 케이 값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네. 자, 다음 번으로 넘어갑니다. 오늘은 문제가 좀 별로 없어요. 네. 여러분이 지금 개념 강의 때 다 했, 했, 어, 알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어, 건드리기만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벡터를 이용한 원의 방정식의 핵심은 뭐예요? 길이가, 아, 벡터의 크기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벡터의 크기가 일정하다는 거야. 그런데 항상 고정점이 있어요. 고정점이 있고 어떤 P 벡터에서 고정점을 향한 벡터의 크기가 R로 일정하다면 그거는 곧 원의 방정식을 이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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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예요. 얘들아, 신기하지 않니? 기하라는 이 과목에서 벡터를 배웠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어, 원의 방정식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야. 야, 이거 얼마나 되게 놀랍지 않니? 어, 되게 신기해. 어, 신기한 거야, 얘들아. 음, 선생님은 신기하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할 식은요. 이러한, 이러한 표현들. 아, 벡터의 크기가 일정하구나. 그리고 그거는 요렇게도 나타낼 수 있구나. 아, 고정된 벡터가 있는데 그 벡터와 어떠한 벡터를, 벡터의 차가, 차를 하면은 새로운 벡터가 나타나겠죠. 그 벡터의 크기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에이피 벡터를 이렇게 다르게 나타냈을 뿐인데 이 표현 방법 두 개가 나오면 이거는 백 퍼센트 뭐예요? 그렇죠. 원의 방정식이라는 거예요. A를 뭐라, 뭐로 하는? 이 A라는 벡터, 위치 벡터를 나타내는 A라는 벡터의 어, 좌표가 아니죠. 어, 성분. 성분을 중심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표현 방법을 제가 본다면, 보면 된다고 그랬죠. 자, 고정점이 있어요. A, 마이너스 사라는 고정점이 있고요. 어떤 P라는, P라는 점 P라는 게 새로 등장을 해요. 그런데 새로운 점 P와 고정점 A가 벡터를 이루는데 그 벡터의 크기가 항상 삼으로 일정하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여기에 어떻게 유도가 되는지는 써 있지만 우리는 알고 있어. 그냥 여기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도 돼요. 아시겠죠? 네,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이 됐기 때문에. 자, 여기도 그냥 하시면 돼요. 점이 고정돼 있어요. 이 점에 대해서 어떤 P라는 점이 있대요. 근데 그 점에서 생, 상상을 해봐. 자, 삼 오가 있단 말이야. 오가 있는데 여기 어떤 점 P가 있어요. P라는 점이 있는데 에이피 벡터가 있대요. 에이피 벡터가 존재, 이렇게 나타나겠죠? 근데 이 P가, P가 찍혀지는 어떤 점에도 벡터를 해보면은 이 벡터의 크기가 항상 뭐가 돼야 돼? 사로 고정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뭐밖에 안 된다라는 거야. 당연히 이거는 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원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원의 방정식에서 당연히 뭐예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뭐예요? r의 제곱이죠. 그래서 십육이라고 쓰시면 돼요. 사라고 쓰는, 쓰지 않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자, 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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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서 보세요. 이건 뭐 말하는 거예요? A라는 점이 있어요. A라는 벡터가 있어요. X가 계속 변해요. 근데 그거의 차가 구래요. 그러니까 이건 반지름이 뭐가 되는 거예요? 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시면 돼요? A라는 벡터를, A라는 벡터를 n, n이라고 한다면은 이건 뭐예요? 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n의 제곱은 r 제곱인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건 도형을 말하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반지름이 구인 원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뭐예요? 어, 같은 것끼리 내적을 했네. 자, 내적이 어, 자기 자신을 내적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얘들아, 이거 제곱 없애주면 이거 뭐가 되니? 사밖에 안 되잖아. 선생님 마이너스 안 돼요. 얘들아, 크기가 어떻게 마이너스 사가 되니? 사밖에 안 되지. 어? 이 표현 방법 여기 똑같네요. 이건 뭐예요? 반지름이 사인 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쉽습니다. 원의 방정식. 자, 생각 넓히기만 하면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오늘 되게 빨리 끝난다. 그지? 어. 자, 두 점 A와 B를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 야, 얘들아, 우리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면은 바로 뭐가 튀어나오니? 그렇지. 이게 지름의 양 끝점이니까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은 뭐가 되는 거야? 중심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점과 이 점의 거리의 반띵은 뭐가 되는 거니? 반지름이 나오는 거잖아. 맞지? 우리 고일 때 그렇게 접근했단 말이야. 그런데 벡터에서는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봐볼게. 벡터에서는 이렇게 접근한다.
어, 지름의 양 끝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선생님이 굵게 이, 이 분홍색 이 라인이 뭐가 되는, 이 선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지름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지름이에요. 지름. 지름이에요. 그러면 이 P라는 점을 항상 찍으면은요, 이건 뭐예요? 항상 직각이 되겠죠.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원을 배우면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겁니다. 직각이에요. 아, 수직 나왔어. 얘들아, 벡터에서 수직 나왔으면 뭐예요? 벡터의 내적은 영이다. 그걸 이용을 하는 거지. 따라서 에이피 벡터, B, P, 비피 벡터의 내적을 하면은 값이 뭐가 나와야 돼? 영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방정식을 위치 벡터로 나타내어 보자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에이피 벡터는 에이피 벡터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에이피 벡터는 뭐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까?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뒤에서 앞에 거 빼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비피 벡터는 P 벡터 빼기 A, 아, B 벡터. 이런 위치 벡터로 표현해 줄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이 일을 이렇게 나타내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 그럼 뭐라고 쓰면 되냐면은 어떻게 돼요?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내적, 그 다음에 P 벡터 빼기 B 벡터 내적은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야. 그걸 구, 구한, 구한 방정식을 성분으로 나타내래요. 성분으로 나타내면 되잖아요. 그죠? P 벡터를 뭐라고 하시면 돼요? P 벡터를 x, y라고 할게요. 그렇죠? A라는 벡터를 뭐라고 할까요? A라는 A라는 벡터를 A라는 벡터를 뭐라고 하면 되냐면은 A라는 벡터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나타내고 그 다음에 B라는 벡터는 엑스 투, 와이 투라는 벡터로 어, 이렇게 성분으로 표현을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성분을 했으니까 여기다 성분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 어떻게 하면 돼? P에서 A 벡터를 빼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마이너스 와이 원이고 여기는 뭐야? 엑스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마이너스 와이 투야. 그럼 이걸 내적을 하면 되잖아. 내적은 어떻게 하면 되니? 이 벡터와 이 벡터의 내적은 x 성분은 x 성분끼리 곱하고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마이너스 엑스 투 더하기 y 성분은 y 성분끼리 곱하고 y 마이너스 와이 원, y 마이너스 와이 투는 영이다. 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거는 요렇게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알면 돼요. 굳이 외워서 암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벡터로 접근하면 이렇게 접근할 수 있구나 하는 것까지, 여기까지야. 알겠지? 여러분들 그 책에다가 문제 꼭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